너무 피곤하고 졸리다. 우엉 마이카? <laughs>
ก็มีบ้างมีบ้างมีบ้าง
아, for working.
เดี๋ยวเราไหว
어, 차이.
อืม
<laughs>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아니, 진짜 너무 계속해서 엄청나게 많은 인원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비효율. 오늘은 이른 아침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일러서 사람이 없네요. 태국 사람들은 아침으로 보통 꼬치를 먹는데요. 이거 봐. 돼지고기 꼬치 같은 거. 신기하죠? 아침에 꼬치를 먹는다는 게. 나는 배고프지만 출근을 한다. 잠깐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바나나 우유 하나 먹어야지. 아니다, 초코우유. 역시 도심에서 조금만 떨어지면 아주 평화롭습니다. 뭔가 여기 놀이터가 있는데 이거 완전 어릴 때 놀던, 놀고 나면 손에 쇠 냄새 나는 딱 그 놀이터인데? 요거 미니 정글짐 플러스 구름다리. 그리고 요거, 요거 그네 이거 쇠 잡고 타면 손에 쇠 냄새 엄청 나는 요거. 아니 이거, 이거 돌리는 거, 이거 앉아서 돌리는 거 왠지 돌려보고 싶네. 이게 뭐야? 이거 귀여워. 이거 앉아서 같이 돌리는 거. 이거 쇠 엉덩이 밑에 바퀴 없으면 엉덩이 아픈 거잖아. 와, 되게 새로운 스타일 그네. 아, 진짜 돌아가긴 돌아가네. 저기 외롭게 타고 있네. <laughs> 사디카. 여기 동네가 진짜 예뻐요. 이 새소리 하며 너무 자연 친화적이야. 음, 동네 예쁜 것 좀 보세요. 오늘 일하는 스튜디오. 아탐? <laughs> 굳이 여름, 겨울나라 피해서 여름나라 왔더니 겨울 옷 촬영이네 하네요.
너무 무서운데. 그래서 아침을 챙겨주는 좋은 스튜디오. Sticky rice. 여기 신기한 거는 지하철에 막 밀고 들어오질 않아요. 우리 같으면 여기 열 명은 더 탈 수 있었어. 아주 올바른 지하철 문화야. 오늘 일 끝나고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정말 너무 피곤하고요. 저기 뭐지? 더블유 디스트릭트라고 야외 푸드코트 같은 거가 있는데 거기 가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여기저기 여러 음식점 이렇게 야외 푸드코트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먹을지 한번 골라볼까요? 외국인들도 많고 사람 많네요. 음. 여기서 아이고 뭐야, 아유 깜짝아. 스테이크 치즈버거 시켰고요. 저쪽 바, 바에서 콜라 주문해뒀습니다. 콜라 왔고요. 역시 일 끝나고는 무조건 콜라 먹어야 됩니다. 당 충전에 이만한 게 없죠. 그러고 보니까 콜라도 태국 스타일이네. 와, 햄버거 나왔는데 너무 맛있게 생기지 않았나요? 너무 마음에 든다. 짱인데 이거? 케찹, 마요네즈, 머스타드인 것 같고 와우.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먹을 수 있을까? 어떻게 먹... 찌부를 시킨다. 음! 우와!
음, 빵이 너무 바삭거려. 아직 빵밖에 못 먹었어요. 음, 아니, 빵이 진짜 바삭거려요. 완전 구워졌어. 맛있다. 음, 뭐 스테이크 맛이 진짜 맛있다. 찐 스테이크 맛. 음, 너무 맛있다. 이거 새싹 넣어준 것도 뭔가 좋아요. 이게 얼마였더라? 오천 얼마인데 너무 괜찮은데? 오천 얼마? 그래, 우리나라에선 만 얼마겠지? 음, 고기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 오늘 일이 진짜 힘들었거든요. 오늘 거의 다섯 시간 가까이 화장실 한번 못 가고 쉬는 시간 아예 없었고 마실 것도 안 사주고 물 한 병으로 버텼어요. 너무 체력이 빠졌어. 근데 여기 분위기 되게 좋죠? 가격이 좀 비싼 편인데 그래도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먹고 나서 누가 추천해줬는데 여기 가다 보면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포테이토 맛이 그렇게 맛있다는 거예요. 제가 아이스크림 원래 평소에 안 먹긴 하는데 포테이토 맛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포테이토 맛 한번 먹어보려고요. 냐옹. 다 먹었어요. 오, 저녁 되니까 사람이 진짜 많아졌어요. 어, 근데 진짜 배불러 죽겠다. 너무 피곤하고 졸리다. 여기 길이 되게 귀여운 게 이렇게 조그만한 가게들이 있어요. 분위기 되게 좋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너무 귀여워요. 미용실. 여기 한 손님 두 명도 들어가더라고요. 여기가 그 맛있다는 린타로 아이스크림점입니다. 여기 늘 사람이 많더라고요.
우와. 비주얼 뭐야? 미쳤다. 아, 하나는 Japanese sweet potato, 또 하나는 애플파이 시켰습니다. 어, 거의 모든 아, 아이스크림이 비주얼이 거의 미쳤다. ขอบคุณค่ะ. 이 바나나 같은 모양 뭐야? 너무 귀엽다. 와플 너무 좋죠? 콘 선택 안 해도 와플 이렇게 껴주세요. 모양이 되게 좀 독특하죠? 일단 먹어볼게요. Sweet potato. 젤라또. 어우, 맛있다. 음? 아, 고구마 맛인데 그 식감이 맛있어요. 젤라또. 뭔가 조금 쫀득쫀득한 느낌? 음, 맛은 근데 너무 고구마야. 그냥 생 리얼 고구마인데 쫀득거리는 요런 식감? 맛있네요. 애플파이 한번 먹어볼게요. 음, 고구마는 약간 그 쫀득거리는 느낌이고 애플파이는 좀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에요. 약간 샤베트로 가려다가 만 느낌? 맛은 백 퍼센트 애플파이 맛. 왠지 여기서 무슨 맛을 먹어도 그 오리지널 음식의 백 퍼센트 맛이 날 것 같아요. 가격은 사악하지만 우리나라랑 좀 비슷한가? 음, 맛있다. 이거는 버터 와플 냄새. 음, 맛은 얇은 버터 와플 맛. 아이스크림 먹다가 어깨랑 팔꿈치에 모기 물렸어요. 아씨.